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주제, 사놓고 안 쓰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사놓고 안 쓰는 물건 하나쯤은 다 있지 않으신가요? 오늘은 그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섯 번째부터 바로 홈트용품입니다. 덤벨, 요가 매트, 실내 자전거 처음 며칠만 열심히 쓰고 나중엔 빨래거리로 변신합니다. 사실 운동이라는 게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는데 우리는 항상 시작은 화려하고 끝은 미미합니다. 사놓으면 운동할 것 같은 착각, 다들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? 네 번째, 비싼 다이어리와 노트입니다. 예쁘다고 사놓고 첫 장만 쓰고 끝. 매년 반복됩니다. 왠지 새해가 되면 멋진 계획을 세우고 싶은 마음에 비싼 노트 하나쯤 사지 않으셨나요? 며칠 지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죠. 노트는 점점 쌓이고 빈 페이지는 그대로입니다. 세 번째, 주방 소형가전입니다. 와플 기계, 샌드위치 메이커, 에어프라이어까지. 한두 번 쓰고 귀찮아서 방치됩니다. 처음엔 나도 브런치 카페 주인처럼 집에서 멋지게 해먹을 줄 알았죠. 하지만 현실은 설거지 귀찮아서 손도 안 대는 물건들로 가득합니다. 두 번째, 고급 화장품과 향수입니다. 아까워서 안 쓰다가 유통기한 지나고 결국 버리지도 못하고 쌓여갑니다. 특별한 날에만 쓰겠다고 아껴두다가 결국 특별한 날도 없고 그냥 서랍 깊숙이 사라지는 거죠. 먼지가 수북히 쌓인 향수 있지 않으신가요? 그리고 대망의 첫 번째, 다이어트 식품입니다. 매년 다이어트를 다짐하며 사지만 실패하고 또 사고 또 실패합니다. 뭔가 사야 시작할 것 같아서 주문하고 며칠 하다 포기하고 내년에도 또 반복. 이쯤 되면 판매하는 회사만 행복하겠죠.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소비를 할까요? 분명 안 쓸 걸 알면서도 자꾸 사게 되는 이유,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, 미래의 나를 믿기 때문입니다. 내일은 달라질 거라고 착각하죠. 내일부터는 꼭 운동할 거야, 다이어트 시작할 거야 하는 미래의 나에 대한 믿음이 강해요. 하지만 현실은 다들 아시죠? 두 번째, 사는 순간의 만족감 때문입니다. 물건을 사는 순간 이미 행복을 느끼고 끝나버립니다. 쇼핑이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. 사는 그 순간만 행복하고 이후에는 관심이 없어지는 거죠. 세 번째, 할인과 한정판이라는 마케팅 심리에 속기 때문입니다. 지금 아니면 못 사요. 오늘만 할인 같은 말에 혹해서 결국 결제 버튼을 누르게 되죠. 그런데 알고 보면 그런 상품들 나중에도 언제든 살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. 네 번째, 혹시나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심리입니다. 언젠가는 필요하겠지라는 마음으로 사놓지만 대부분의 물건은 결국 쓰지 않고 잊혀집니다.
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살까 말까 고민될 땐 고민할 필요 없어요. 살까 말까는 결국 말까에 가깝다는 거예요. 대부분의 충동 구매는 진짜 필요해서가 아니라 순간의 감정이니까요. 두 번째, 살까 말까 고민될 때는 장바구니에 넣어두세요. 그러면 왠지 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충동이 줄어들어요. 그리고 그 물건이 며칠이 지나도 계속 생각난다면 그때 구입하세요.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관심도 사라집니다. 세 번째, 안 쓰는 물건은 과감히 버리거나 중고로 판매하세요. 공간도 마음도 가벼워집니다. 집안이 정리되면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괜히 쓸데없는 물건들에 마음 빼앗길 일도 없어요. 네 번째, 진짜 행복한 소비는 물건이 아니라 경험입니다. 함께한 시간, 여행, 추억, 감동은 오래 남습니다. 물건은 결국 언젠가 쓸모 없어지지만 경험은 내 인생의 일부로 남아요. 또 한 가지 팁. 물건을 살 때 내가 이걸 10번은 쓸까? 라고 자문해 보세요. 만약 10번 쓸 자신이 없다면 굳이 살 필요 없는 거예요. 소비의 기준을 명확히 세우면 불필요한 지출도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나를 위한 소비는 절대 나쁘지 않아요. 다만 나중에 후회할 소비는 줄이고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소비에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은 어떤 물건을 사놓고 안 쓰고 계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른 사람들의 얘기도 정말 재미있거든요. 오늘 영상이 공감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